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재훈TV의 정재훈입니다. 서울은 그야말로 아주 다양한 지역이 모여져 있는 아주 거대 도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화려한 데도 있고 좀 후미진 데도 있고 역사적으로 보존할 필요가 있는 그런 곳이 같이 돼 있죠. 예를 들어서 지금 서울시의 대표적인 관광지 중에 하나는 북촌과 서촌입니다. 한옥마을이 쭉 돼 있고 보기는 아주 좋은데 그 안에 살고 계신 분들은 사실은 쉬운 상황은 아니에요. 조그만한 도시형 또는 도심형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런 산업 집적 지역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봉제가 집중되어 있는 창신동, 숭인동, 면목동 이런 데가 그런 곳이죠. 이런 곳들의 특징은 길이 좁고 골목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집에서 전체적으로 재개발은 어려운 동네이기 때문에 집 수리를 하거나 리모델링을 하려고 하면 그 일하는 사람들을 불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일하는 차량이 와요. 그래서 공사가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 이렇게 써붙이고 필요하면 연락을 달라고 연락처를 거기다 기재를 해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행에 큰 불편은 없도록 차량을 이제 한쪽 편에 주차를 해 놓는데 하루 종일 그분들이 이 더위에 일을 하고 나와 보면 거기에 불법 주차 스티커가 떡 붙어 있어요. 연락처에 연락을 직접 주지 않으시고 보통은 이제 관할 구청 이런 데 이제 신고를 하기 때문에 신고를 받으면 구청에서 또 나와야 됩니다. 나오면 또 이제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 그런 복잡한 일들이 생기죠. 그러면 집수리를 의뢰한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이게 하루에 끝나는 게 아니라 며칠 동안 또는 한 2주 동안 계속 돼야 되는 작업인데 매일매일 그 스티커를 공사하는 분들한테 다 맡기기도 본인이 부담하는데 또 한계가 있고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불가피하게 꼭 남의 일이 아니고 나도 또는 내 친척도 그런 데 살면 집수리하는 일들이 반드시 생깁니다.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좋은지 현장에서 직접 경험을 해본 대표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죠?
이제 회사에서 퇴직하고 지금 인테리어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 인테리어 하시다가 애로사항이 있으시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애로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공공기관에서 바라는 일인데 저희들이 공사 자재나 이런 걸 싣고 가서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차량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오는 지역에다가 주차를 해놓으면 동네에서 민원을 넣습니다. 그러면 구청에서 거기 전화번호가 있어도 연락 한번 하지 않고 그냥 견인 및 그 범칙금 딱지를 붙여놓고 가요. 그러면은 그 지역의 그 상황이 안 되는데 그렇게 해서 매일 딱지를 끊게 되면은 일하는 사람들로서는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죠.
예를 들어서 북촌이나 서촌 같은 관광지 또는 창신동이나 숭인동 같이 골목이 좁은 지역이 있는데 그렇더라도 집이 망가지거나 하면 꼭 공사가 필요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그런 지역에 주민들의 양해를 받아서 가더라도 이 스티커를 끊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바람은 제가 이제 하나 아이디어를 낸다 그러면 각 구청에서 애로사항이 있는 주민이 구청에다가 공사 기간하고 공사 내용을 신고를 하면 그런 공사 차량들이 들어왔을 때 편리하게 대놓고 일하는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인허가제 뭐 일일 10,000원씩을 받고라도 거기 차량을 갖다가 자재를 수시로 내리고 옮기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해주면은 주민도 좋고 일하는 사람도 좋고 그 다음에 그 공사를 의뢰한 주민도 같이 마음이 좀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지금 사회복지사나 아니면 밥을 제공하는 그 사회복지 활동을 하는 단체에서 차량을 운영을 할 때는 구청에서 관인 이걸 찍어서 도와준다고 하는데, 그와 마찬가지로 구청에서 어떤 양식을 정해서 며칠부터 며칠까지 공사를 진행하는 차량입니다 라고 해서 도장을 찍어주면 교통과 같은 데서 소속이 될 것이고, 그러면 그 교통과에서 그런 내용을 공지해 두면 민원이 접수되는 민원실 같은 데서 확인을 해서 주민들이 민원을 제기하더라도 아, 그 지역에는 지금 이런 공사 차량이 가 있기 때문에 그건 며칠부터 며칠까지 합니다. 다른 주민들이 요청을 한 것이기 때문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 프로세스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상호 이제 그 지역 주민들끼리 갈등도 없앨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구청에서 공사 내용이나 공사 기간이나 그런 거 가지고 다 앉아서 신고를 하게 되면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민원 관련된 것도 손쉽게 같이 유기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공무원들이 한번 아이디어를 내서 좀 심도 있게 한번 논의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게 실현이 된다면은 그 관광지나 아니면 좁은 골목에 거주하는 분들도 공사를 의뢰하는 분이 편하게 공사를 의뢰하고 자기 집에 와서 일하는 분들이 불편을 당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좀 편한 마음 자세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주민들도 그런 내용을 알게 된다면 관인이 찍혀 있는 안내장에 붙어 있으니까 쓸데없이 민원 제기를 하는 일도 줄어들 것이고, 혹시 민원을 제기하더라도 공무원들이 그걸 민원을 받고 사실 현장에 와서 또 스티커를 끊고 이런 행정적인 낭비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뭐 일석삼조 같은 효과가 있겠네요.
그렇게 생각이 들죠. 그런 부분들은 도심에 차량 대고 일하기가 힘든 부분들, 기타 지역에도 신고제를 통해서 한다 그러면 상당히 효과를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이런 내용을 구청에 신청해 본 적이 있나요? 상의를 해보거나?
아니, 전화상으로만 이제 얘기를 해봤는데 그런 이 구체적인 얘기는 하지 않았고 그래서 그냥 한번 의뢰를 해볼까 구청에다 이런 아니면 시청에 이런 아이디어를 의뢰해볼까 하는 마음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 정재훈 TV에도 한번 올려놓고 또 이 내용을 각 구청에도 저희가 일단 대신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 더운 여름에 공사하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시고 앞으로 주민들과 좀 편안하게 공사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저희도 바라겠습니다. 오늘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